쭉 하나 더 늘려도 되겠는데 여기다. 근데 잠깐만, 길이 사라져 그러면. 아! 나의 예쁜 길이, 예쁜 길이 사라진단 말이지. 머무를 만한 곳이 아니라고 생각했대요. 우리나라가. 말도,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지금 행복도가 칠십오인데? 어디서 감히? 자, 이제 슬슬 성벽을 지어서, 성벽을 지어놓고 <laughs> 아, 여기, 여기 딱 농사짓기 좋은 땅인데, 아, 여기를 부수, 여기에다 농사지으면 길이 없어진단 말이지. 여기다 짓고 길은 연결합시다. 이렇게 하고 농사 창고 하나 더 지어야겠다. 그치? 창고 다 써간대. 잠깐만. 아니 뭐 쉬도 때도 없이 오네 진짜 이 아저씨들. 하고 곡물 창고를 하나 더 지어야겠어요. 아, 여기 땅이 너무 좋은데? 여기다 진짜. 땅이 너무 좋잖아. 일단 과수원 하나 짓자. 아, 아쉽네. 여기는 길이 지나가야 돼요. 길이 중요하지 우선. 길이 제일 중요해. 어, 야, 드래곤 지금 엄청나게 많은 궁수. 오, 야, 잘하면 잡겠는데? 아니 제발요 님. 드래곤 잡으면 와, 딜이 안. 드래곤은 노포로 잡아야 되네. 잡았다. 드래곤 컷. 드래곤은 노포로 잡아야 되네. 해보니까 노포 하나만 더 그럼 만들어야겠다. 오늘 몰라. <laughs> 전염병, 전염병이 노환으로 사망했습니다. 노환으로 사망한 거는 호사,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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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하더라? 호사죠, 호사. 아, 호상, 호상. 나이가 돼서 가는 건 어쩔 수 없죠. 생물로서. 자, 여기 창고가 만들어졌으니까 이따가 양동갈 하나 만들고요. 자, 우선 얘네들 보고 무기만 만들라고 할까? 대장간이 더 필요하겠는데? 대장간이 더 필요하겠다. 오래 걸리네 아저씨들이. 세 개는 만들어. 두 개 무기 하나 도구.
농업 괜찮나? 우와, 씨, 아름답다. 창고 여기도 있는데, 아, 짓고 있구나. 야, 침, 집이 꽉 찼어. 더 지어야 돼. 돌! 돌, 돌, 돌. 아! 다섯 명이면 되겠지? 인원이 부족하대. 사람이 없어서. 지금 일, 그러면 그렇다는 거는 지금 취업률 백 퍼센트. 하, 취업 걱정이 없어요. 착취, 착취라니. 지금 다들 행복도가 팔십이에요. 팔십 아저씨야. 생선, 돼지고기. 생선을 이렇게 네 개나 돌리고 있는데 왜. 여기다 또 조그만 시장 하나 만들어서 주자. 아니야, 큰 시장이 필요하려나? 여기서 또 왔다 갔다 하기 힘들 거 아니야? 하나 만들어줘. 여긴 시장이 있고 이미 집을 더 지어주자. 하, 지금 다른 나라에서 살, 우리나라 살고 싶어서 지금 난리 났대요. 여러분은 모르시겠지만. <laughs> 어, 그러게. 일 년에 백사십구 원인데 장원 막 뭐 이제 고급 건물 질 땐 다 돈이 필요해서. 그리고 목탄이 슬슬 부족해지는데 목탄도 좀 더 늘려주고요. 목탄은 집에서 멀리. 사람들이 싫어하니까. 어? 병사가 생겼어. 아둔 도리다스. 우선 하나 효과를 볼까? 지금 내가 제일 뚫고 싶은 데가 우선 돌이 있는 쪽이겠죠. 자, 이쪽 돌을 확보해야 되는데 우선 얘들부터 처치해봐. 전투!
처치 완료. 처치 완료. 좋아. 세네. 내구력 점점 늘어나. 그리고 하나만 있어도 되겠다. 좋아. 이제 그럼 돌 멀티가 생겨요. 너네 도구도 만들어야 되거든. 둘 다 만들게 해야겠다 이제. 둘 다 만드시고 도구로 이제 돌도 부셔야 되고. 자, 그리고 여기 딱 길을 이제 만들면 되겠군. 네, 가자. 아, 싸울 수가 없네. 공격! 좋아. 야, 병사 하나만 있으니까 든든하네. 다시 생기진 않겠지? 어, 그거 빈 동굴이래. 휴식. 얘네가 바이킹을 막을 수 있을까? 군살 하나 더 뽑자. 채석장. 창고 하나 만들고. 바이킹 어딨냐? 뭐 다섯 부대야? 와, 정신. 나 이제 어떡하라고? 길람의 경 등장. 얘네를 어떻게 막아보면 되지 않을까? 어, 괜찮은데? 야, 불이 왜 나냐 근데 거기는? 야, 너네 얘네가 어그로 끌면 화살탑 밑에서 싸우면 괜찮은 것 같아. 어딨어? 처치. 어, 괜찮네. 집 나갔냐 또? 이거 보니까 집 나간 것 같은데 애들 집 이거 막 위에서 봐야 돼. 집이 없다는데? 부서졌나 어디? 지워주자 우선. 아니야 아니야, 그 모양 아니야.
좋아. 집이 어디가 부서졌나 근데? 뭐지? 저 마크가 나온다는 거는 원래 살던 애들이 집이 무너졌을 때 나오는 마크인데 모르겠다. 여기다가 교회는 여기까지 커버가 되는구만. 진료소 하나랑 도서관도 되네. 근데 또 사람 혼자 파다 뭐라 할 수 있어. 술집 하나. 근데 이게 병사가 평소에 어디 있는지 잃어버릴 수도 있겠는데? 잘 안 보여. 이쪽에다 꺼내놔야겠다. 하나 어디 갔어? 봐봐, 이거 안 보인다니까? 한 놈 어디 갔어? 죽었나? 그럴 리가? 두 개였거든 병사가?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아, 병사 컨트롤하는 키가 어디 있을 수도. 병사 진짜 어디 갔어? 아니, 이 아저씨들이? 아, 비켜봐 구름 좀. 진짜 사라졌네? 와, 이렇게 하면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지? 있어 있어. 아, 여기 숨어 있었네. 봐봐, 이거 안 보인다니까. 그러니까 문제가 심각합니다. 이렇게라도 찰 수 있는 게 어디야. 자, 이제 슬슬 성벽을 지어봅시다. 여기다 한번 그래서 한 층으로. 비싸겠다. 어, 야, 돌. 아, 남은 거구나. 어, 돌 진짜 많이 들겠는데, 근데. 그래도 나라의 모양을 가, 나라의 행색을 갖춰봐야지 한번. 야, 너네 잡고 와. 돌 좀 더 캐와야겠다. 여기 돌을 정복할 때가 왔어. 암석 제거도 되지 않나? 안 되네. 아니, 이거 다 어디 가는 거야? 도구는. <laughs> 도구는 다 어디 가는 거야? 도구만 만들어봐 너네.
좋아, 처치했니? 우, 늑대가 꽤 오래 버틴다잉? 야, 너는 빠져라. 죽겠다, 야. 시차고고. 여기 이제 돌을 확보하기 위해서 길을 만들어야겠죠. 됐냐? 잘했어. 돌아와. 크, 든든하다잉. 이쪽도 정리해주면 좋겠는데. 돌이지. 여기 또 철이네. 아, 철 필요 없는데. 그래. 줘봐. 즉시 농민들에게 식사 제공. 이야, 마법을 주네. 근데 돈을 써야 돼. <gasps> 성이 지어지고 있는데 이 성은 뭐 거의 뭐 그냥 뛰어서 너무 뜀뛰기 할 수 있는 수, 수준이고, 그래서 한 번 딱 쫙 깔고 이제 이겨야겠죠? 좋아, 좋아. 아씨, 비켜. 야, 어려움 난이도 하길 잘했네. 에이, 쉬움이었으면 너무 너무 쉬웠겠다. 됐니? 오케이. 좋아. 돌 계속 늘어나고 있어. 돌도. 아니, 돌은 멀티를 얼마나 해야 돼? <laughs> 그리고 이쪽도 이제 슬슬 성을 어디까지 하지? 음. 아, 구름 진짜. 구름 없애기 없냐? 잠깐만. 저장, 아니. 저, 오, 저장을 한 번도 안 했네? 잠깐만, <laughs> 저장을 한 번도 안 했어. 해야지, 해야지. 구름 좀 끄자, 구름. 아! 아니야! 돌아가게. 와, 살겠다. 됐어. 와, 저장을 한 번도 안 했잖아. 무서워. 끝났어. 뭐 없어, 그런 거 이제. 됐어. 여기까지 또 바다로 이렇게 이을까 한번? 그럼 저 일 위를 잡아야겠네. 저 늑대를. 야, 정신 차려. 저 잡고 와. 피 몇이냐 너? 구십오? 잡겠지? 설마 죽게 하겠어? <laughs> 이런 말 하면 죽던데. 안 죽겠지. 야, 금고를 하나 더 늘려야 될 것 같다는 소식입니다. 천 원이 다 돼가네.
금고 숨겨놔야지 안해. 씨. 나쁜 것들. 노포 하나만 더 만들자. 용 잡을 때 좋더라. 드래곤은 한 마리씩 와서 다행이다. 그래도 아직까지. 밀 말고 남는 게 없네 세상에. 과일도 부족해, 물고기도 부족해. 목탄도 더 필요하겠는데? 부셔라 부셔. 마음대로 부셔라. 어우 진짜 마음대로 다 부시네 저, 저 친구. 야, 저거 잡고 와. 넌 잡았니? 잘했어. 여기 와있어. 그러면 성을 성도 하고 여기를 다 뚫어야겠다, 그지? 저 뭐냐? 뭐지? 아, 캐고 있다는 거구나. 아, 이러면 괜찮겠지? 정리합니다. 쭉쭉 이 라인 따라서 쭉. 아, 이렇게 할 수도 있구나. 좋아. 이제 마, 나라가 되고 있어. 분주한 도시를 넘어서 이제 나라가 돼야죠. 지금 칠백삼십사 명. 침대를 집을 더 늘려야 되는데. 근데 그렇게 해도 돼. 우선은 이제 이게 큰 성으로 하고 또 나중에 더 커지면 거기에 또 성벽을 세워서 성벽을 두 개 하는 거 그런 것도 가능합니다. 진짜 중세시대처럼. 여기다 해자 놓고 딱. 오거부드가 온다는데 근데 아까? 근데 집을 더 늘리긴 해야겠다 야. 음...
왜냐면 피가 없어서 휴식 좀 시켜줘야겠다. 왜 클릭이 안 되냐? 휴식. 이거 이제 도구가 나왔거든? 드디어 이거를, 아씨, 도구가 열 개가 필요해. 아! 이거 뭐니? 치워라. 아까 그 친구는 어디 있지? 살아있니? 너도 휴식. <laughs> 사실 이쪽은 성벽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멋으로 합시다. 뭐 우리 어? 뭐 빼면 시체지. 왜 아무도 부수러 안 가니 나무를. 좋아, 이제 돈도 이천 원 됐거든? 돈을 어디다 쓰지? 이제 돈 쓸 데가 없다. 음. 우선 집, 아, 집을 늘려야 돼. 집, 집, 집. 새로운 주택단지를 마련해야 될 수도. 한, 아, 여기 하나, 하나 더 만들 수, 뭐야, 불났는데요? 뭐야? 뭔 일이요? 왜 이렇게 조용해? 불났는데. 이벤트가 아무것도 발생을 안 하네? 빨리 꺼, 이씨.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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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타겠는데? 큰일 났다. 소방관 하나 만들어야겠네. 소방서. 이쪽도 소방서. 아, 다 탄다, 야. 어, 다 나가는데, 집? 꺼, 꺼진 건가? Too far away. 과일도 좀 만듭시다. 아, 근데 땅이 안 보이기 시작했어. 씨. 재건축 들어갔고요. 근데 이 위는 집을 짓기가 약간 깨끗하지가 않다, 그지?
아! 아! 제발. 와, 아름다운데 그래도? <laughs> 성벽이 너무 낮다 근데. 초라해. 왜 있는 거야? 이제 나중 되면 길도 다 바꿔야 돼. 너네 뭐하냐? 대장간 근데 왜 도구가 쌓이질 않지? 아, 부처들이 애들이 다 가져간다는데? 못 가져가게. 씨. 좀 써야 되는데 씨. 기다려. 이렇게 하고, 하, 이쪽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쭉 가면 되겠다. 그지? 여기 올리면 되겠다. 저 이리따가 하나 있네. 야, 잡아라. 너는 얘를 잡아라. 야, 그 웬일로 엄청 평화롭네.